안녕하십니까, 이지부동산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는 분양가 상한제와 로또 분양에 대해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부동산 초보자도 이해할 수 있도록 차근차근 알려드릴 테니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먼저 분양가 상한제란 쉽게 말해 정부가 아파트 분양가격을 일정 수준 이하로 제한하는 제도입니다. 건설사들이 마음대로 가격을 정하지 못하도록 규제하는 것이죠. 보통 새 아파트의 분양가는 건설사들이 정하는데 가격이 지나치게 높으면 집값 상승과 서민들의 부담 증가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정부가 분양가를 일정 기준 이하로 제한하는 것이 바로 분양가 상한제입니다. 즉, 정부가 직접 분양가격을 통제함으로써 무리한 분양가 책정을 방지하고 실수요자들에게 보다 합리적인 가격으로 주택을 공급하는 것이 목적입니다. 분양가 상한제는 모든 아파트에 적용되는 것이 아닙니다. 적용 범위는 크게 공공택지와 민간택지로 나뉘어지는데요. 먼저 공공택지는 엘에이치와 같은 공공기관이 조성한 땅에 짓는 아파트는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됩니다. 일반 건설사들이 개발하는 민간택지 같은 경우에는 특정 요건을 충족한 경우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됩니다. 예를 들어 서울의 투기과열지구나 집값이 급등한 지역에서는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서울을 비롯한 수도권 및 일부 대도시 지역에서는 높은 분양가로 인해 무주택 실수요자들이 부담을 느끼는 경우가 많아 이러한 규제가 더욱 중요하게 작용합니다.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되면 아파트의 가격은 다음과 같은 요소를 바탕으로 책정됩니다. 첫 번째, 택지비. 정부가 정한 표준지 공시지가 등을 기준으로 산정됩니다. 두 번째, 건축비. 정부가 정한 기본 건축비와 품질에 따라 추가되는 비용이 포함됩니다. 세 번째, 가산비. 특별한 설계나 고급 마감재 등이 추가된 경우 일부 인정됩니다. 이렇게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되면은 장점과 단점이 있겠죠. 먼저 장점은 아파트 분양가가 낮아져서 내 집 마련의 기회가 늘어납니다. 두 번째는 주변 집값의 상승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거는 사실 실수요자들한테는 좋은 걸 수도 있고 안 좋은 걸 수도 있는데 정부 차원에서는 장점으로 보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주택시장의 투기 심리를 억제하여 실수요자 중심의 거래를 활성화시킵니다. 그 다음은 단점입니다. 첫 번째, 건설사들의 수익이 줄어들어 공급 위축 가능성이 있습니다. 두 번째, 당첨만 되면 큰 차익을 얻을 수 있어 로또 청약으로 불리는 이 청약이 과열될 수 있습니다. 로또 청약이란 제가 영상 초반에도 말씀드렸는데요. 시세보다 훨씬 저렴한 분양가로 인해 당첨된 사람이 단기간에 큰 시세 차익을 얻을 수 있는 현상을 말하는 겁니다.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된 지역에서는 주변 시세보다 낮은 가격으로 분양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당첨만 되면 수억 원의 차익을 기대할 수 있어 경쟁이 과열됩니다. 이는 실수요자들에게 기회를 제공하는 긍정적인 효과가 있지만 무주택 실수요자보다 투자 목적의 청약이 늘어나면서 청약 경쟁률이 높아지는 문제도 발생합니다. 단점 세 번째, 분양가가 낮게 책정될 경우 일부 건설사들은 원가 절감을 위해서 아파트 품질을 낮출 가능성이 있습니다. 단점 네 번째, 분양가 상한제 지역에서는 건설사들이 공급을 줄일 가능성이 있어 지금 당장은 공급이 있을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사업성이 떨어져서 주택이 부족해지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만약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된 아파트를 분양받으면 어떻게 될까요? 먼저 일반적인 시세보다 저렴한 가격에 내 집 마련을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분양 경쟁률이 치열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일정 기간 동안 전매 제한이 걸릴 수도 있습니다. 전매 제한이 길어질 경우 투자 목적이 아닌 실거주자 위주로 청약이 진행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일부 지역에서는 분양가 상한제 적용 이후 오히려 공급이 줄어들어 기존 주택의 가격이 상승하였습니다. 최근 몇 년 동안 정부의 부동산 정책 변화에 따라 분양가 상한제 적용 지역과 기준이 여러 번 변경되었습니다. 예를 들어 이천십구 년에는 서울 강남 사 구와 마용성 등 투기과열 지구 내 민간 택지에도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되었으며 이천이십일 년에는 일부 수도권 지역에서도 확대 적용되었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삼 년부터는 공급 위축의 우려로 인해 일부 완화 움직임이 나타났으며 정부는 시장 상황을 반영하여 탄력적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특히 주택 공급을 늘리기 위한 방안으로 일부 규제를 완화하는 움직임도 있으며 특정 지역에서는 분양가 상한제의 실효성을 두고 논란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실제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된 이후 일부 지역에서는 신규 아파트 공급이 줄어들고 청약 경쟁률이 더욱 높아지는 현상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자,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은 분양가 상한제에 알아봤습니다. 쉽게 말해 정부가 분양가를 제한해서 집값을 조절하는 제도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앞서 말한 것처럼 장점과 단점이 있기 때문에 본인의 상황에 맞게 청약 전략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되는 지역에서 내 집 마련을 고려하고 계신다면 해당 지역의 청약 조건과 규제를 꼼꼼히 확인하는 것이 필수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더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겠습니다. 지금까지 애매한 개념을 쉽게 알려드리는 이지부동산이었습니다.